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중성입니다. 제가 시청자님들이 요청을 주시는 대로 영상을 만들다 보니 진도가 좀 빨리 나갔는데요. 이제는 왔다리 갔다리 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지실 수 있는 영상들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설명드렸으면 너무 쉽고 편할 텐데 시간도 몇 배로 걸리고 이해도도 실물보다는 아무래도 떨어지죠. 하지만 최대한 알아듣기 쉽도록 설명할게요. 여러분들이 동바리를 배우셔서 나중에 반장이 되시던 팀을 꾸려 사업을 하시던 모든 일이 그렇듯이 베이스가 탄탄하셔야 하겠죠. 처음에 배우는 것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한테서 배우세요, 이런 뜻은 아닙니다. 크크크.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신다면 어디 가셔서도 쪽 잡히고 허접하단 소리는 최소한 듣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 지금쯤 여러분들이 상단 작업은 못하시고 1단에서 횡대치고 계실 거예요. 혹은 엊그제 발발 떨리는 다리로 상부를 탄 지 얼마 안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상단 횡대를 안전하게 치면서도 빨리 그리고 몸도 편하게 치실 수 있는 방법을 전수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많이 알고 도면도 잘 본다 해도 일방식과 스타일이 팀원들보다도 못하고 허접하다면 여러분이 나중에 반장 되더라도 손가락질 받을 겁니다. 아시겠죠? 저는 30대 초반입니다. 하지만 일하면서 누구도 태클을 못 걸었습니다. 나이도 많고 경력도 많은 형들도 이름 뒤에 씨를 붙여 부르곤 했습니다. 아무튼 제 자랑하려는 뜻이 아니라 그만큼 일을 잘 배우고 베이스가 탄탄하면 그 어느 팀에 가든 쪽 잡히지 않고 경력에 상관없이 지휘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일부러 도형을 만들면서 긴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프닝이 이렇게 긴 거 처음 보셨죠? 왜냐면요, 제가 만드는 걸 여러분도 같이 보셔야지 안 그러면. 제가 영상 만들다가 두세 번 망쳤었는데요. 다 그려놓고 잠깐 일 보러 갔다 와서 다시 하려고 하니 착시현상이 생겨서 막대기가 막 움직이지는 거예요. 크크. 다 그려놓은 다음에 여러분이 갑자기 보시면은 뭔가 뭔지 분간하시려고 눈을 엄청 빨리 쓰시다 보면 여러분도 저처럼 착시현상이 생기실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노가리 까면서 천천히 만들어 보자고요. 그림에 소질이 없지만 최대한의 모터를 발동해서 비슷하게 보이게 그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횡대만 쳐져 있고 2단에는 지주만 꼽혀 있는 상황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같은 생각하시면서 보고 계시죠? 제가 컴맹이라서 단축키 하나 몰라서 이렇게 뭘 하려면 남들보다 시간이 몇 배로 걸린답니다. 뭐든 다 배워야 할 때 잘 배워둬야 하는 것 같습니다. 상부에 저 덩그런 것은 헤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제 슬슬 모양이 잡혀가네요. 자, 그리고 횡대는 1200하고 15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예 이쪽이 1500이라고 적어드릴게요. 그리고 그 옆에는 1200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난간대 없이 머리만 치는 걸로 세팅하겠습니다. 난간까지 해주고 싶은데 그러면 더 조잡해지고 나중에 설명하기도 어렵게 될 수 있어서 그만둘게요. 난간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아직 헷갈리시죠? 나중에 어떤 때 발판이 테두리만 깔리고 테두리 양쪽으로 난간대가 들어가는가 하는 것에 대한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일단은 요렇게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삼중성의 동바리 수업 시작합니다. 설치하는 횡대는 빨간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은 처음에 이런 식으로 다들 하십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1500을 먼저 쳐준 다음 그 옆에 1200을 치셨죠. 다음 어디를 먼저 칠까 잠깐 망설입니다. 1500을 집어서 바로 쳐주셨어요. 다음 뭔가 볼게요. 네, 다음 1200을 쳐주셨죠. 이젠 또 어디 칠지가 궁금합니다. 다음 굳이 힘들게 옆칸으로 넘어오셔서 1500을 쳐주셨네요. 이번엔 그 옆에 1500을 치고 계십니다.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저렇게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은 1200을 쳐주고 계시죠. 다음은 어디죠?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상부도 타는 것도 힘들 텐데 이렇게 쓸데없이 왔다 갔다 하니까 힘은 힘대로 빠지고 일은 일대로 늦어지는 것을 한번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글쎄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횡대는 쳐지지만 아주 적은 힘을 들여서 빨리 간단하게 할 수 있지만 요령을 모르면 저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워낙에 산만해질까봐 위단에 횡대 세팅하는 걸 일부러 뽑았어요. 만약 위단 횡대도 올려놓아야 한다면 저분은 아마 위에 횡대 치는 사람이 돌아버리게 났을 겁니다. 우리 일은 나 혼자서 다 끝낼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꼭 다음 사람, 다음 공정을 생각하면서 일을 하셔야 합니다. 좀 더 나가서는 형틀이 어떻게 작업해야 하는지까지 내다봐야 합니다. 아무튼 얘기하는 동안 가상 속의 인물이신 이분이 횡대를 거의 다 치고 계시네요. 횡대 6칸 치려고 참 많이 돌아다니셨죠? 저것이 만약 두 줄의 세 칸이 아니고 더 많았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오늘까지 이렇게 해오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내일부터는 영상대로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은 일을 쉽게 해야지 몇 배로 힘들게 할 순 없잖아요. 쉽고 빠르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색상을 입혔습니다. 아까 처음에 만드는 거 보셨으니까 뭉청뭉청 잘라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추 다 만들어졌습니다. 횡대는 아까랑 똑같이 1200과 1500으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바리는 사실 1800까지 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완벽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세팅은 하지 않도록 할게요. 조잡해 보이니까요. 이 동그라미는 발을 딛고 계실 자리입니다. 보통 젊은 친구들은 1200은 벌립니다. 하지만 50대 중후반 형님들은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드시면 1200을 벌리고 서지 않으셔도 됩니다. X표시 한 부분을 삼각으로 디드신 다음 먼저 1500 횡대를 걸어주겠습니다. 좀 전에 그분처럼 다 치지 않고 저희는 한쪽에 걸어만 놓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한쪽만 걸어만 놓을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검은 선이 여러분의 동선입니다. 빨간 동그라미는 발을 딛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몸을 틀어서 1200이 한 번에 어려우면 걸어만 놓고 다음 삼각으로 이동한 다음 체결해 주셔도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삼각 지점에 발을 딛고 1200을 체결해주고 다음 1500을 한쪽만 좀 전과 똑같이 걸어주겠습니다. 다음 삼각으로 이동하신 다음 빨간 동그라미에 발을 딛고 1200을 체결해줍니다. 옆에 또 동그라미 포인트가 생겼죠. 그곳을 왼발로 딛고 또 삼각으로 밟고. 잠시만요. 완벽한 설명을 위해서 방향 표식을 해드리겠습니다. 검은 삼각이 향하는 곳을 보고 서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삼각형 방향으로 보고 서서 1500 횡대를 또 한쪽만 걸어줍니다. 다음 옆칸을로 이동하신 후 또 삼각형 방향으로 서서 1200을 체결해줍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1200을 몸을 틀어 한 번에 치기 어려우시면 한쪽만 건 다음 옆에 삼각으로 이동하셔서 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똑같이 1500은 한쪽만 걸어줬습니다. 1500을 걸어주시고 다음 동그라미 포인트에 왼발을 이동하시고 삼각 방향으로 서신 다음 1200을 체결해줍니다. 또 같은 방법으로 왼발을 새 포인트로 이동하신 다음 삼각 방향으로 서서 1200을 완벽하게 체결한 다음 1500을 체결해줍니다. 1500은 한 방에 걸기가 어려우니 또 한쪽만 체결해 줄 겁니다. 일단 그렇게 한쪽만 걸어놓은 다음 새 동그라미 포인트로 왼발을 이동해 줍니다. 이동한 다음 삼각 방향으로 서서 1500을 체결해 줍니다. 자, 또 새로 생긴 동그라미 포인트에 왼발로 딛고 오른발을 왼발이 있던 자리로 이동하신 다음 삼각 방향으로 섭니다. 다음 1500 횡대를 또 한쪽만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선체로 이동하지 마시고 삼각 방향으로 서서 1200 횡대를 체결해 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새로 생긴 동그라미 포인트를 오른발로 딛고 삼각형이 향하는 방향으로 서겠습니다. 다음 1200을 한 번에 못 걸었으면 완벽하게 체결해 주신 다음 아까 한쪽만 걸어놨던 1500을 당겨서 체결해 줍니다. 다음 이동하지 마시고 1500을 집어서 똑같이 한쪽만 체결해 주겠습니다. 다음 새로 생긴 동그라미 포인트를 오른발로 디뎌주고 왼발은 오른발이 있던 곳을 밟고 삼각형이 향하는 방향으로 서줍니다. 그 다음 1200을 체결해 주겠습니다. 다음 똑같이 새로 생긴 동그라미 포인트를 오른발로 딛고 이동하여 1500을 당겨서 체결해 줍니다. 다음 이동하지 마시고 1500을 집어서 똑같이 한쪽만 체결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새로 생긴 동그라미 포인트에 오른발을 놔주고 1200을 체결해 줍니다. 다음 새로 생긴 포인트로 이동하여 1200을 완벽하게 체결하신 다음 한쪽만 걸어놨던 1500을 당겨서 체결해 줍니다.
다음 똑같이 1500을 집어서 한쪽만 체결해 주겠습니다. 새 포인트로 이동하신 다음 1200을 체결해 주시고 또 다른 새 포인트로 이동하여 좀 전에 한쪽만 걸어놨던 1500을 당겨서 제대로 체결해 줍니다. 같은 반복이라 영상이 루즈해지고 있는 것 같아 속도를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지 마시고 1500을 걸어주고 새로 생긴 포인트를 딛고 1500과 1200을 체결해 줍니다. 그 다음 새로 생긴 포인트로 이동 후 한쪽만 걸어둔 1500을 당겨 체결해 줍니다. 다음 똑같이 생겨난 포인트로 이동하여 1200을 연속 체결해주고 그 다음 포인트로 이동 후 한쪽만 걸어둔 1500을 체결해줍니다. 다음 새 포인트로 이동 후 1200을 체결하고 그 다음 포인트로 이동하여 한쪽에 걸려진 1500을 쳐줍니다. 또 다시 새 포인트로 이동 후 1200을 체결해주고 라스트 포인트로 이동하여 한쪽만 걸어주었던 1500 횡대를 완벽하게 체결해줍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된 것이 여러분의 동선입니다. 상부 작업은 양쪽 아니면 삼각을 잘 활용하여 진행하셔야 합니다. 내일부터 이 방법으로 하시면 기술도 한층 up되고 에너지도 적게 소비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